자, 코인정보 수집가 박터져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 스톰엑스고요. 스톰엑스 얼마 전에 쭉 장대양봉 보여줬습니다. 긴 꼬리 이렇게 내서 거의 한 80% 이상 수익 났다가 떨어지면서 다시 한 번 더 바닥자리 터치했죠. 자, 이 친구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 자리 반복하면서 여러분들께 즐거운 수익 구간 안겨줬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100%, 특히 요 자리 같은 경우도 얼마나 올라갔었죠? 자, 이렇게 쭉 거의 한 7, 80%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스톰엑스 잘만 보시면요, 정말 저비용대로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가 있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얼마 전에 7원대, 8원대, 9원대까지 돌파하면서 긴 꼬리 장대 양봉 보여줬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소액 가지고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은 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스톰엑스 무조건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급등을 반복하는 코인들은요, 아무리 바닥 자리를 찍었다라고 해도 어차피 다시 한 번 더 쭉쭉쭉 올라갈 수 있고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 자리도 동일하게 이렇게 9원대, 8원대까지 무난하게 무리 없이 나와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 바닥 자리 찍은 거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대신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 여러분들 들어갔습니다. 나왔어요. 그냥 전량 매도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변동이 워낙 심합니다. 변동이 심해서 단타로 무조건 수익을 빼야 되는데 장타로 뺀다라고 하면요, 이런 뭐 대장주들 있죠. 엑스알피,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 뭐 이런 애들을 장타로 묵히는 거지, 다른 코인들은 무조건 단타로 빨리빨리 치고 빼줘야 돼요. 그런데 이런 스톰엑스 같은 코인들을 장타로 묵혔다? 그리고 그냥 이 자리에서 얼마 하지도 못하고 다시 여기서 도루묵, 또이또이 말짱 허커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당초 예상했던 스톰엑스의 바닥 자리 여기보다 더 떨어진 이 시점에서 일단 매수가 들어가줘야 되고, 또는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 자리가 바닥으로 딱 찍히면서 올라갔을 때 적어도 이 자리까지는 충분히 무난하게 나와줄 수 있다. 또는 이 자리까지 나와줄 수 있다. 그래서 이만큼 먹고 나와주시는 거, 예를 들어서 자, 이만큼 먹고 나와주는 것도 좋고요. 이만큼 먹고 나와주면 더 좋겠죠. 요거 금액대 괜찮고 부담스럽지 않고 소액으로 투자 가능해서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스톰엑스 잘 봐주시기 바래요. 자, 근데 그럴 수가 있어요. 나 지금 뭐 매수 들어가는 건 상관없는데 얘가 언제 급등을 보여줄까요? 언제 올라갈까요? 그 타이밍 잡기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아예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아예 매수가 매도가 딱 잡고 깔끔하게 넣어드리는데요. 이런 식으로 그냥 전량 매도를 보내드립니다. 왜냐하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 원래대로라면 실은 여기서 들어가주거나 여기서 들어가줘야 돼요. 자, 그래야만 완벽하게 이만큼 먹고 나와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딱 턱 밑에서 잡고 머리 끝에서 나올 수 있게끔 저는 전량 매도를 좀 많이 추천드립니다. 자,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스톰엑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바닥을 치면서 더 쳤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딱 깔끔하게 30% 이상 먹고 20% 이상 먹고 나서 전량 매도해서 쓱 빼버리는 게 제일 전략적으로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장타로 묵힐 거 아니잖아요, 스톰엑스.
자, 이렇게 단타로만 해서 치고 빠지고 급등 종목을 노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2024년 12월에는요 이렇게 400만원대로 5천만원대 수익을 내줬습니다. 1200% 넘었죠. 자, 그 다음에 1월 달에는 600만원대로 6천만원대 1018% 수익률 내줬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수익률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안전하게 단타로 소액으로 치고 빠지다 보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리스크가 적어요. 그리고 실패 확률이 낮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단타로 묶이게 되면 이건 진짜 위험해요. 그래서 단타로 빠르게 그 종목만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다 보니까 복리가 됩니다. 자, 복리라는 게 어떻게 돼요? 30%에서 100%짜리 이렇게 곱하기 4번을 하게 되면요, 120% 또는 400%가 나옵니다. 얘네 반복하다 보면 1000% 금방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요, 금방 수익 낼 수 있어요. 자, 그럼 또 물어볼 수가 있는 게, 나도 이거 문자 받아보고 싶은데 혹시 어떻게 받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한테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넣어드릴 건데 또 오실 수가 있어요. 유료인가요? 돈 내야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신데요. 자, 저는 여러분들 아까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요, 알트코인 돕니다. 문자비 얼마 하지도 않잖아요. 100% 무료 문자 정보고요. 전 여러분들께 뭐 금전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하는 목적은 채널을 키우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고 문자 보내드리는 큰 힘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잠시 정보 영상 드리고 올게요. 알트코인 이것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미 트럼프 당선 직전부터 어마어마한 폭등을 보여줬었죠. 이때 우리는 이 심상치 않은 흐름으로 큰 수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어때요? 당선 이후에도 미친 급등, 미친 흐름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먹고 나왔다. 바로 11월에도 폭등을 맞았었는데 1월에도 폭등을 맞았다. 바로 가까이 2차 폭등까지 먹고 나왔던 거죠. 그래서 1월 달에도 저한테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한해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 문자 다 넣어드렸었습니다. 대부분 수익률이 어떻게 나왔죠? 50% 이상 먹고 나오셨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트럼프 지금 보시면요, 퇴임 전까지 5배 이상 뛴다. 이후에 상승 때 줘야 될걸. 자, 지금이 바로 적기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임기를 보고 있을 때 아시겠지만은 친암호화폐 성향의 정책을 펼친다고 예견했고, 지금 트럼프 자신도 가족들도 코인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5배 가까이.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이 대장주가 올라가면 뭐다? 알트코인도 전부 다 올라간다. 자, 이 시점에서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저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도 알트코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자, 바로 밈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저비용으로 도전할 때 굉장히 좋은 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자, 대선 이후 밈코인 폭등했습니다. 우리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93.62%, 페페도 46.53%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2025년도, 뭐 24년도에도 자, 지금 보시면은 88%, 350% 이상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너무나 많은 분석가분들이 예상을 하는 게 뭐냐면요. 강력한 반등 보일 것, 무려 840%, 333% 이상 올라갈 것을 예상을 하고 있다. 자, 밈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굉장히 가벼운 금액으로 어마어마한 수익률 낼 수 있는 정말 좋은 코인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 보시면은요. 이때가 지난 트럼프 당선 바로 그쯤에 바로 보여줬던 이 알트코인 중에서 밈코인들의 미친 폭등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가상자산의 투자자들 약 45%가 2024년도에 뛰어들었어요. 코인 실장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지 세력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밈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문자 잡고 넣어드렸었습니다. 밈코인 가지고도 수익률 꽤 좋게 나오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밈코인 또는 다른 코인 종목들로 얼마만큼 벌었냐, 이렇게 투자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저도 진짜 50만원 가지고 시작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24년도 11월에는 963%, 1200%, 1000% 이상 지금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정보 나누면서 여러분 통장도 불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내드린 정보 100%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뭐 금전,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스톰엑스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급등 구간 몇 번 있고, 그 다음에 이 앞전에서도 쭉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전망 자체 꽤 괜찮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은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요. 쭉 봐도요. 정말 짧게만 봐도 여러분들, 이거 다시 볼게요. 짧게만 봐도요. 일단 이 친구가 상장 이후에도 어마어마하게 힘을 내주면서 계속해서 바닥자리를 떨어지는 게 아니라 급등 구간을 내줬던 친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충분히 이걸로 수익 낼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스톰엑스로 돈 벌어가시기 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힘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럴 경우에는 아래 보이고 있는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거나 또는 스톰엑스라고 스톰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급등 문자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부탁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찍는 이유, 문자 드린 이유, 채널을 키우기 위함이라서 구독과 좋아요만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